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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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반갑습니다. 눈표범입니다. 오늘은 보스 미션을 하러 갈 건데요. 보스 미션을 하기 전에 제가 미션이 두 개 남았기 때문에 두 개를 한번 완료해 볼 거고, 첫 번째로 산에서 한 판에 십 장애물 위로 점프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산지역으로 출발. 자, 산에서 장애물 열 개를 일단 넘어야 되겠죠. 자, 나무든 바위든 다 넘으면 돼요. 자, 독수리 사주면서, 독수리는 높기 때문에 무조건 장애물을 넘을 수가 있죠. 자, 이렇게 넘으면서, 자, 하나, 이것도 넘어주고, 둘, 어, 두 개 안 되네. 셋, 두 개. 자, 두 개 넘었죠. 나무 넘어주면서 세 개. 자, 라마로 넘으면서 네 개. 자, 넘어주면서 다섯 개. 자, 나무 여섯 개, 다섯 개죠. 하나가 인식이 안 됐죠. 자, 여섯 개. 자, 일곱 개 가나요? 자, 일곱 개. 자, 이거 나무 넘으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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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자, 자, 자. 자, 자, 라마 아파해. 아홉 개, 열 개. 자, 미션 하나 완료했죠. 자, 죽어주고요. 자, 두 번째 미션. 어떤 게 있을까요, 또. 자, 보면은, 점프 없이 산에서 한 판에 천팔백 미터 가기가 새로 생겼는데, 점프 없이 가려면은 천팔백 미터, 독수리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은 독수리를 이용해갖고 가보도록 하죠. 자, 독수리 타기하고, 자, 다시 한번 미션 완료하러 천팔백 미터 독수리로 한번 날아볼까요? 자, 일단 날아주고, 자, 피하면서 천팔백 미터 쭉쭉쭉쭉 끼. 이제부터가 시작이죠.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푸독, 호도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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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도독. 자, 잘 날고 있죠. 자, 어, 앞에 여우가 있었, 늑대가 나타났지만 저런 거 먹어줘야 되는데, 일단 피해주면서 천 미터, 천팔백 미터까지죠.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천이백. 자, 어, 어! 이어서, 자, 천이백팔십사 미터. 뚠뚠, 뚠뚠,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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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자, 다시 한번 이어주면 천팔백 미터를 넘어도 안 되죠. 지금부터 다시 시작한 거죠. 자, 한 삼천 미터까지 가야 되겠는데, 이러고. 자, 자, 넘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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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주고. 자, 넘어, 어, 새로운 독수리였는데, 아쉽게도. 자, 자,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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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자, 잘 피하고 있죠? 자, 독수리. 자, 자, 왼쪽, 오른쪽 잘 보면서. 자, 자, 아, 피했죠, 피했죠, 피했죠. 잘 피하죠. 자, 독수리 이렇게, 아, 잤죠? 미션 완료했죠? 자, 이러면서 죽어주고, 일단은 미션 다 완료했기 때문에 일단 보스 뭐가 나올지. 자, 이각수 길들이기. 자, 보스전 드디어 시작합니다. 자, 이각수 길들이기. 자, 가보자. 이각수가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도록 하죠. 어, 이각수 날개가 달렸는데요. 약간 이제 날뛰기 시작하겠죠? 날뛰는 타이밍이, 예, 뭐지? 자, 어, 뭐지?
아, 일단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자, 가자. 어떻게 하는지 이제 알 것 같아요. 타이밍, 따, 따다닥 하는 타이밍을 착해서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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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이 리듬감을 타, 타야 되겠죠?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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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아! 아쉽다. 자, 다시 한번 느낌 있게. 자, 타다닥, 타다닥, 타다닥. 이 느낌이에요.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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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자, 느낌 있죠? 자, 아! 잠시만요. 자, 다시 한번. 자, 다시 한번 가자. 매. 자, 쉬운 듯 하면서 어려운 듯 하면서 타다닥, 타다닥, 타다닥. 자, 여기는 지금 정 가운데 나무가 있어서 피할 수가 없었어요. 자, 다시 한번. 자, 탔다. 이각수 가자. 이름이 뭔가 특이하긴 하지만. 네. 자, 날뛰는구나 벌써. 자, 돌 피해주고, 돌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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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자, 타다닥 느낌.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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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아! 아, 너무 타다닥만 하다가. <laughs> 아, 이거 말 안 했으면 길들였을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자, 가자. 느낌 아시겠죠? 자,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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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만 느끼시면 돼요. 자, 넘어주고. 자, 나무가 많네요. 자, 나무 피해주고. 아! 아, 어렵네, 이각수. 생각보다. 약간 호그라이더에 맞먹는 느낌인데. 자, 다시 한번. 네. 자, 가자, 가자, 가자. 타다닥, 타다닥, 타다닥. 오른쪽으로 피해서 타다닥. 왼쪽으로 피해주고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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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타다닥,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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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타다닥! 조금 많이 하긴 했지만 그래도 생각보다 빨리 길들였죠. 와, 얼굴이 무지개야, 무지개. 와, 자, 찰칵, 찰칵. 좋아요. 계속하기. 자, 이제 이각수도 길들였고 산 지역에 있는 새로운 동물을 만나러 한번 가볼까요? 자, 산에 가서 새로운 동물을 길들이려면 일단 처음에 조금 빨리 갈 수 있는 타조로 시작해볼까요? 자, 산 지역으로. 자, 출발! 가자, 가자, 가자. 자, 고고고! 자, 피해주고. 자, 새로운 동물 무조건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마리, 다섯 마리 다 길들일 거야. 보이는 대로. 자, 봐주지 않겠어, 이번엔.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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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피해주고, 타조로 빨리빨리 한 천, 천오백, 천오백, 이천 정도 가려고 했는데, 자, 일단은 <laughs> 시작하자마자 박았죠. 타조는 박으면 날리는 그 업그레이드 기능이 있어요. 초반에는 바로 죽지만 업그레이드를 해주면 날려주는 기능이 있죠. 자, 이러면서 다행히 살아서 가고 있죠. 자, 피해주고.
단단 단단 단단단. 죽음은 언제나 신나는. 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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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이 최고죠. 엉, 엉. 독수리가 좀 새로운 독수리가 나오면 좋은데 새로운 독수리가 안 나와갖고 일반 독수리네요. 자, 모자도 얻어보고 새로운 동물도 얻어보고. 자, 피해주고. 자, 라마 먹어주면서 모자 챙겼죠. 뚠뚠 뚠뚠. 초반에는 멀리 가는 것보다는 돈하고 이런 새로운 동물들을 챙기면서 모자를 얻는 재미를 하시는 게 스트레스를 덜 받는 길인 것 같아요. 많이 가려고 그러면 스트레스 받죠. 저도 예전에 많이 가려고 그러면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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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주면서, 자, 피했죠. 자, 무스 무스 무스. 한 판에 육무스 타기인가 미션이 있어갖고 지금 무스 타면은, 자, 자, 어, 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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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다섯. 자, 무스 완료. 자, 미션 완료했죠. 또 피해주고 피해주고. 어, 새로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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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늑대 늑대네요 이거는. 자자자자자자, 피해로 피해로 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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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어. 자자자자자, 피해로 피해. 어, 자자자, 아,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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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다시 한번 이어서 제발. 자, 새로운 동물 길들여야 돼. 자, 조심 조심. 자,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자, 피해주고 오른쪽으로 피하고 왼쪽으로 피하면서 오른, 아! 아! 아, 못 기다렸어. 아, 늑대 목동. 자자자자자자자자자, 무슨 모자가? 오, 이강모. 이각수에 이은 이강모. 오늘 이강날인가요? 자, 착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죠. 오, 좋은데? 마음에 들었어. 자, 다시 시도. 꼬록꼬록. 뚠뚜둔 뚜둔 뚠뚜둔 뚜둔 뚠뚜둔 뚜둔 뚠뚜둔 두둔. 새로운 동물. 새로운 동물이 필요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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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피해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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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주고. 자, 어, 늑대, 늑대, 불늑대. 자, 야크까지 타주면서 모자 챙기고요. 자, 어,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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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곰, 날개 달린, 앙, 앙. 자, 가자. 깡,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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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자, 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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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뉴. 난 언제나 뉴가 필요해. 염소. 잘 뛰고 있어. 독수, 아, 독수리는 맨날 보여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자, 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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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스. 자, 무스. 어, 보호막이 아직 안 생겼죠. 자, 어, 어, 피해주고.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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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뚠, 뚜, 뚠. 어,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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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벼곰. 오, 어흥. 양흥. 자, 먹고. 자, 탁탁 나무 쳐주면서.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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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아, 무스, 무스, 무스. 모자 신, 아, 무스 탈라 그랬는데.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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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늑대 일단 길막이기 때문에. 자, 비켜주고. 자, 라마 타면서 경험치 챙겨주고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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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좁은 길이다, 좁은 길이다. 좁은 길이다, 좁은 길이다. 야크, 야크, 야크. 야크 타면 안 될 것 같은데. 오, 됐어, 됐어. 어, 죽을 뻔했다. 오, 야크 너무 흔들려. 자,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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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은 길, 좁은 길 또. 날뛰면 안 돼. 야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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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뛰면 안 돼, 날뛰면 안 돼. 아, 날뛰면 안 돼. 아, 날뛰면 안 되는데. 자, 이어주면서 새로운 동물 왜 안 보일까요? 자, 오호호. 자, 다시 다시 한번. 어, 안돼, 안돼, 안돼. 자, 다시 한번 가자. 빰빰빰빰빰빰 빰빰빰 빠바밤밤 빰빰빰빰빰. 어, 피했어, 피했어. 자, 가자, 가자, 가자. 새로운 동물 왜 안 보이는 거죠? 자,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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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자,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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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곰이 후반부에는 좀 빨라지는 것 같아요. 자, 무스. 어, 새로운, 새로운 야크. 자, 새로운 야크. 자, 이거, 와, 쪼글리는데 잘 피하고 있어. 자, 좋아, 좋아. 자, 다 들이받아. 자, 아프로디지 야크. 자, 오, 귀여운데? 어, 뭐지? 오, 활을 들고 있네요. 앞에는 빨간 모자를 쓰고 옆에는 날개가, 천사 날개가 달리고. 오, 마음에 드는데? 자, 좋아. 찰칵. 자, 계속하기. 가자. 오, 좋아, 좋아. 나타나줘서 고마워. 자, 피해주고. 자, 어, 다시 한번 피해주고. 뚠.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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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둔. 어, 어, 염소. 오, 피했어, 피했어, 피했어. 좋아, 좋아, 좋아. 자, 어느새 육천 미터를 넘어섰죠. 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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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아, 무스로 갈아타면서, 아! 이렇게 해서 오늘 보스동물 길들이고 새로운 동물도 길들이고 모자도 얻었는데요. 오늘 정말 많은 걸 얻어서 즐겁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